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와로 대표의 오형래라고 합니다. 네, 우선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은 오형래고요. 올해 30살이 됐습니다. 사실 제가 23살 때부터 이제 치킨집 장사를 하면서 조금 어리게 보는 손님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어릴 때는 장사나 사업을 하면서 조금 나이나 어른스럽게 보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제 앞자리가 좀 바뀌다 보니까 다시 20대로 돌아가서 내가 못했던 것들 뭐 이런저런 좀 생각이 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번 주제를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서 내가 어떻게 지금까지 지내왔지, 살아왔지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해봤던 시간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저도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잘 알고 뭐 그런 분야에 관심이 있어서 지금 제가 사회적 기업을 하고 사회적 경제에서 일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냥 관심 있고 좋아하는 것을 좀 해보다 보니까 지금의 제가 있고 와로라는 회사를 창업을 하고 이런 사회적 경제 분야에 들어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런 키워드를 준비를 했고요. 한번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서 내가 좋아하는 게 뭐였지? 뭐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뭐였지? 내가 어떤 일을 좀 좋아하지? 이런 좋아하는 것에 대한 한번 자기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드립니다. 이 와로의 의미가 있습니다. 옛말에 뭐뭐와 함께 더불어라는 조사 단어고요. 저희 와로는 그 보호종료 아동 이 친구들이 만 18세가 되면 자신이 지내던 시설에서 나와서 자립을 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자립준비 청년들의 어떤 경제적 어려움과 그리고 초기 조금 안정적으로 사회에 진입할 수 있는 활동 기반을 만들자라는 비전과 미션을 정립을 하고 이제 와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육성 사업에 들어오면서 어떤 아이템으로 우리 와로를 시작을 하면 좋을까? 프랜차이즈 형태의 사업 모델이 전국으로 확장할 수 있고 손쉽게 접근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오프라인 매장 프랜차이즈 비즈니스 모델을 이제 하기로 결정을 하고 아이템을 막 알아보게 됩니다. 서울에서는 이미 이 샐러드라는 것 자체가 한 끼 식사 형태로 많이 섭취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건강이라는 키워드 자체는 쉽게 떴다 가라앉지는 않을 것 같다. 이 뭐 지속적으로 건강은 점점 높아질 거다라는 생각들을 했었고요. 그래서 샐러드라는 아이템을 첫 번째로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지 샐러드 제품만으로는 샐러드 매장을 운영을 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했고, 왜냐하면 저희는 샐러드를 뭔가 드세요라고 했을 때 여기서 아마 샐러드를 실제로 내 돈 주고 사 먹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 이게 아직까지는 지역에서는 인식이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 또한 샐러드를 한 번도 돈 주고 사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막막하던 찰나에 이런 제가 아는 이런 박사님들 만나게 되면서 샐러드를 파는 게 아니라 어떤 건강이나 영양 이런 건강에 대한 지식들을 알려주면서 그거를 인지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샐러드를 먹어야 되는 그 필요성을 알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면서 저희가 제품들을 실제로 개발을 완성을 했을 때 바로 매장으로 창업을 한 게 아니라 시식회들을 여러 차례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뭐 대학생분들, 뭐 주부님들, 뭐 여러분들 여러 업종을 가지신 분들도 참여하셨고 여러 나이대, 성별 되게 다양하게 많이 관심들을 가져주셨고 많이 참여를 했고요. 요 시식회 때 저희의 제품 방향성들을 많이 잡았던 것 같아요. 사실 이 지역에 농사를 짓는 분들이 나이대가 높다 보니까 샐러드 제품이 그게 뭔지도 잘 모르시고 뭐 그냥 채소 얼마나 팔아줄 거냐, 뭐 과일 얼마나 팔아줄 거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접근들을 하셔가지고 초기에는 저희가 매장도 없는 상태에서 뭔가 얼마만큼 저희가 쓰겠다라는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거절 거절 당하다가 저희가 이런 좋은 어떤 목적의 사회적 기업의 이런 취지로 창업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을 때 나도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나도 어디 후원하고 있는데 너희 쪽으로 그러면 뭔가 채소를 잘 주면 그게 후원이랑 같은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런 분들이 초기 저희와 같이 동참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공급처까지 확보하고 나서 이제 매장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게 됐고요. 이 당시에 그 육성 사업 자금이랑 제가 들고 있던 이제 작은 자금, 초기 자금을 가지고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진주에 어느 자리에 해야 잘 될까 이런 고민들을 했는데 초기 또 와로라는 회사 사무실도 있어야 되고 매장도 같이 할 수 있게 조금 저렴한 곳을 선택을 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12평 정도였고요. 이제 매장도 어떤 카페 형태의 매장이 아니라 배달 전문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초기 비용이 2천 조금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가 초기 비용도 좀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어쨌든 이 아이들이 나중에 매장을 한다던가 누군가가 취약계층이 이 매장을 통해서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 제공을 하려면 뭐 10평에 6천, 8천 이렇게 비용이 올라가면 안 됐고 못해도 한 3, 4천만 원 정도의 10평 정도의 매장을 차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저희 나름의 생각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 금액대로 매장을 얻어서 일단은 한번 성공을 시켜보자 라는 생각으로 10평대 한 2천 초반대로 매장을 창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창업을 시작을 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샐러드를 판매를 하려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보통 배민이나 요기요 많이 보시잖아요. 그 메뉴 사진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서 샐러드 사진 촬영부터 뭔가 준비까지 저희가 직접 다 진행을 했었고요. 실제로 이제 배달의 민족에 등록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초기에 배달의 민족에 샐러드를 판매하는 곳이 하나도 없었어요. 한 군데도 없었고, 진주에 그 저희보다 먼저 했던 샐러드 가게가 있는데 거기는 카페 형태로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판매를 했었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이제 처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세요. 이게 뭐 반찬이냐 뭐냐, 도시락이냐, 뭐 왜 이렇게 비싸냐, 여러 가지 이런 다양한 말들을 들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첫 달에 저희가 판매 매출이 한 30만 원? 40만 원밖에 안 됐어요. 첫 달에. 배민 등록하고. 그래서 이제 좀 고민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걸 어떻게 팔아야 되냐, 아직 진주는 너무 빠른 거 아니냐, 뭐 이런 걱정들도 했었고, 일단은 매출을 좀 많이 올려보자라는 목적을 가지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저희가 어떻게 판매를 하냐면 문의를 들어왔을 때 정기배송 문의가 생각보다 많았어요. 이게 단순히 배달을 일회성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기배송을 해줄 수 있냐라는 문의가 되게 많았고요. 실제로 서울에서도 이제 새벽 배송이나 이런 정기 배송이 보편화가 돼 있듯이 진주에서도 그렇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셨고, 하지만 진주에는 그런 업체가 없었고, 그래서 저희한테 문의를 많이 주셨고요. 그래서 이제 무작정 정기 배송을 시작을 합니다. 3개월을 반복하니까 되게 피곤하기도 하고, 아, 실제로 이게 돈이 벌리는 건지 그런 것도 잘 모르겠고, 한 3개월 정도 하다가 정기 배송은 이제 그만 접게 됩니다. 그렇게 저희가 처음에 육성 사업을 이제 거의 약 1년 정도 진행을 했었고요. 저희가 총 매출 한 2,700 정도 매출을 발생을 시킬 수 있었고, 본격적으로 이제 프랜차이즈 형태의 와로 샐러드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하게 됩니다. 네, 요때 많이 이제 사업적으로 기반들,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역량을 갖출 수 있었던 시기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성 사업이 끝나고 나서 2년 차 때, 아, 이게 샐러드가 분명 아직 진주에서는 많이 인지도가 없다 보니까 서울, 부산 이런 대도시에 팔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샐러드를 판매를 시작을 합니다. 이 샐러드로는 두 차례 진행을 했었고, 진주의 로컬 푸드 활용해서 만드는 좀 신선한 지역을 뭔가 서울로 바로 배송해주겠다라는 컨셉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운이 좋게 두 달 동안 판매를 하면서 한 2,400 정도 매출을 올릴 수 있었고, 이게 육성사업 1년 했는데 2,700인데 두 달 만에 2,400을 올리니까 아, 이거 온라인으로 무조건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뭐 샐러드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지역의 특산물 가지고 뭐 밀키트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개발을 해서 또 펀딩하면 또 대박 나겠다라는 생각에 펀딩을 했었는데 요 두 차례는 실패를 했고요. 지금 생각해 보면 이걸 누가 사겠나 싶어요. 그러니까 밤으로 크림을 만들어서 파스타를 만들었는데 파스타가 또 통밀 파스타고, 통밀 파스타가 실제로 먹어보니까 좀 딱딱하고 맛이 없어요. 저희 생각은 이제 가을 때 출시를 해서 아 이거 대박 나겠다 했는데 이거는 네, 지금 봐도 맛이 없을 것 같고, 몇 차례 실패를 하다 보니까 이게 무조건 온라인은 또 답이 아니구나. 또 약간 반성의 시간을 가지면서 이제 원점으로 돌아왔죠. 와로를 왜 하게 됐지? 왜 시작하게 됐지라는 이유들을 많이 찾으려고 했고요. 운이 좋게 저희 그 부모님 지인분께서 아들이 샐러드를 하고 있다니까 그럼 나도 샐러드를 하겠다 해서 시작을 한 게 첫 번째 가맹점을 오픈을 합니다. 이제 2년 조금 지나고 나서 청주에 이제 좀 어설프게 매장을 오픈을 했고, 이 오픈할 때 되게 준비도 없었고 우리가 실제로 이런 배달로만 했었지 어떤 카페 형태의 이런 매장을 운영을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어설픈 점이 너무 많았고요. 그리고 뭐 디자인도 하나도 안 돼 있고 어떤 뭐 리플렛, 홍보 자료, 뭐 마케팅, 뭐 식재료 물류 이런 것들도 준비 없이 하다 보니까 이때 많이 좀 깨닫게 됩니다. 아, 우리가 본격적으로 하려면 매장도 운영을 해봐야 되고 어떤 준비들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바로 그 진주 교대 정문 쪽에 매장을 이제 오픈을 하게 되고요. 직영점을 운영을 하면서 저희가 매장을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될지 매뉴얼 정리라든지 뭐 식재료는 어떻게 배송을 해야 될지, 식재료 이런 배송 시스템이라든지, 실제로 저희가 매장 마케팅을 하면서 가맹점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것들을 저희가 직영점 매장을 운영을 하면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면서 다시 이제 배달의 민족에 집중을 하면서 좀 다양한 리뷰들이나 반응들을 좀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확실히 어쨌든 좋은 일을 하고 있지만 다른 브랜드와의, 다른 기업과의 차별성 경쟁력은 갖춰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샐러드 매장이 아마 요 2, 3년 근래에 되게 많이 생겼을 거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일반 개인 카페에서도 샐러드를 다 판매를 하고 뭐 샐러드 전문점이라는 브랜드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을 했고요. 물론 코로나의 영향도 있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단순히 이 샐러드만 팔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하면서 지금은 이 서비스나 제품을 고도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작년에 LH 소셜벤처라는 사업에 선정이 됐고, 뭐 LH 소셜벤처 사업 이외에도 청년창업사관학교나 올해 뭐 비대면 육성 스타트업이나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느낀 건, 기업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사회 문제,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활동들이 앞으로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 충분히 사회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평가들을 많이 받으면서 좀 자신감을 많이 얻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제 이야기와 와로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직도 저는 조금 사업을 할 때도 내가 관심 있고 좋아하는 쪽의 그런 선택과 결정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물론 샐러드를 내가 좋아하냐라고 했을 땐 좋아하진 않지만 그걸 통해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그게 되게 즐겁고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좀 많은 위기 속에 포기하지 않고 와로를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걸로 제 이야기와 와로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